파도 한가운데서 손떨림 없이 영상 찍는 거 GoPro가 처음이란 사실 알고 있었어? GoPro의 창업자 닉 우드맨은 2002년 서핑 여행 중 자신과 친구들이 파도 위에서 보드를 타며 라이프로그를 남기고 싶어 했지만 마땅한 장비가 없어서 고민했어. 그래서 서핑 leash 스트랩에 달 수 있는 작은 카메라 알루미늄 하우징을 직접 만들기로 한 거지. 초기 프로토타입은 너무 무겁고 화질도 안 좋아서 팔리지 않았어. 2004년까지 2년 동안 수백 개를 실패로 만들었지. 하지만 지속적으로 경량화와 방수 설계에 집중하면서 2006년 GoPro라는 브랜드로 첫 제품을 내놨고 익스트림 스포츠 커뮤니티에서 입소문이 터졌어. 누구나 쉽게 파도, 스키, 자전거 영상을 찍어 유튜브에 올리자 브랜드는 글로벌 콘텐츠 플랫폼으로 떠올랐지. 앱 개발에도 투자해 퀵 편집 앱으로 누구나 멋진 하이라이트 영상을 뚝딱 만들게 하고 GoPro 플러스 구독 모델로 콘텐츠 크리에이터 생태계까지 확장했어. 지금은 전 세계 스케이트보더부터 우주인의 우주 미션까지 GoPro 카메라가 함께하고 있어. 실패를 연료 삼아 혁신을 이뤄낸 GoPro의 진짜 비밀, 이제 알겠지?